그래서 뇌가 구십 퍼센트 활성화되는데 그게 뭐냐면 노래하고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거. 그리고 이제 거기다 웃어주면 백 퍼센트 뇌가 활성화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왼손도 한번 들어보고. 아, 다 건강하시네요. 두 손 다. 예. 근데 이럴 때도 이제 입을 벌리고 있는 것보다는 <laughs> 입이 안 되나? 예, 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건데, 그러면 이제 그냥 하지 말고 맹목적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이제 그 어떤 걸 주고 하면 좋아요. 규칙을 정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오른손 반짝반짝 합니다.
이거 선물입니다.
자, 오른손.
잘하시는 거 제가 보고 체크가 드릴 거예요.
자, 반짝, 반짝, 짝, 짝. 반짝, 반짝, 짝, 짝. 접고, 접고, 피고, 피고, 짝, 짝, 짝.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 이제 자, 집중력도 생기고 입을 씨부리기 때문에, 입을 씨부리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활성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운동이 뭐냐면 첫 번째가 혀와 입술이에요. 혀와 입술. 그래서 이것도 삼십 대도 식이니까 안 되는 분이 있어. 요게 안 되는 분이 있고, 요게 안 되는 분이 있고, 지금 안 되는 분이 있죠? 안 된다고. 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요거 한번 해봅니다. 자, 한 번만 더. 자, 이제 우리는 강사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안 해. 한 번만 가르쳐주고 바로 들어간 거예요. 자, 반짝, 반짝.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예, 요거 이제 노래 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살던 고향 피는 산초. 어, 잘한다.